But I, I don't care, 'cause I know it's so rare.
네, 반갑습니다. 주식신세계입니다. 자, 금일 칠월 삼십일 목요일 장중 아홉 시 사십이 분입니다. 자, 금일은 한국알콜, GH신소재, 레몬, 넥스트bt 급등을 앞뒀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나리오 잘 체크하고, 어, 파동을 견딘 자, 어, 장대 양봉을 맛볼 시간이 다가왔다 라고 강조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자극적인 말일 수 있지만은 안전벨트 확인하라 라고 제가 언급을 드리고 바로 장중에, 어, 우리의 종목들이 어떤 위치에 있고, 어, 시작의 급등에 앞서 가지고 여러분들이 마지막 파동을 잘 지켜보라는 의미에서, 어, 출근 전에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국알콜입니다. 자, 한국알콜은 저희가 영상을 계속 남겼지만은 이 부분에서 저희가 모아갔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장중에 마지막 파동이 시작되었다. 자, 지금 사 퍼센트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이 부분에서 다 분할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분할 매수를 하셨다면은 충분히 만 육천 원대 반-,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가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만 육천 원에서 어, 높게는 만 칠천 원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지금 요 부분에 와 있다. 자, 항상 강조했던 마지막 파동을 잘 견뎌야지만이 장대 양봉을, 어, 승차감 좋은 롤스로이스처럼 편안한 승차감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 시켜줄 거라고 라이브 방송뿐만 아니라 계속되는 종목 언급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어느 정도 한국알콜 종목에 대해서는 이제 거의 다 왔지 않나. 그리고 빠르면은 내일, 그리고 월화수의 시세가 한번 급등 랠리가 나올 예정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안전벨트 꼭 매시고, 어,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봉상에서도 이제 마지막 사, 마지막 파동, 요 파동을 찍고 잠시 오늘 급등을 주고 이렇게 주고 이렇게 횡보를 하루 이틀 정도 하더라도 아, 다 왔다. 이제 손꼽아 기다리던 상승 랠리가 시작되었다. 어, 주식신세계가 항상 강조했지 않습니까? 한국알콜, GH신소재, 어, 넥스트bt 급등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는 여러분들 믿고 따라와 달라 라고 라이브 방송에서도 그랬고, 이전 이 주, 삼 주 동안 되는 한국알콜 매집 시기에서 여러분들이 흔들릴까봐 영상을 자주 남겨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중에 오 퍼센트까지 가지만은 한번 사 머리 네 개를 찍고 나서 잠시 눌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눌림이 있더라도 요 부분에서 여러분들께서 잘 버티시면은 이제 다 왔다. 다음 주가 정말 급등을 하는 시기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사고까지 왔지 않습니까? 머리 네 개. 자, 그렇기 때문에 삼십 분 봉상에서 잠시 오후에 장 마감 직전까지도 흐를 수 있습니다. 자, 일일배 하지 마시고 지금 털지 마시고 지금 제 계좌에서는 팔 퍼센트라는 수익이 찍히는데 어, 단타로 대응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국알콜 기다린 만큼 좋은 수익 가져가야 되지 않습니까? 자, 잘 끝까지 챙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알콜 짧게 끝내고 넥스트비티입니다. 자, 넥스트bt 뭐 장중에 오 퍼센트가 넘는 시점이다. 어, 이제 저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마지막 춤에 끝까지 하라 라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어, 넥스트비티가 조금은 시간은 조금 더 걸릴 수 있지만은 파동 자체가 이제 시작된다면은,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지도 못하는 파동, 그리고 라이브 방송에서도 언급했지만은 월봉상 그리고 주봉상에서 육천 원대까지도 직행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호재가 있는지 모른다. 하지만 지금은 넥스트bt 저점이고 장기 투자도 가능하다라고 제가 상당히 치-, 칭찬했던 그런 종목으로서 여러분들이, 어, 여기서 너무 급한 마음 없이 가져갔던 사람들은 어, 여러분들 계좌가 상당히 풍요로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한국알콜, 넥스트bt 뭐 등등 해가지고 어, 궁금하신 사항은 이전 앞전 영상에서도 제가 시나리오 그대로 말씀드렸고 라이브 영상 속에서도 어, 상당히 자세하게 설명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자, GH신소재입니다. 자, GH신소재 다 왔습니다. GH신소재는 오늘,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까지 한번 이런 장대 양봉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또한 GH신소재 세팅이 다 끝났다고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언급드렸지 않습니까? 자, 마지막 레몬입니다. 레몬은 어 제가 누구도 이렇게 설명하지 않죠. 이 패턴, 이 마지막 패턴이 지금 다 와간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박스권을 뚫고 있는 지금 여정인데 어 아직까지 힘이 조금 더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 만 칠천 원대에서 한번 맞고 만 칠천 원대에서 한번 맞고 눌렸다가 어디까지 갑니까? 기본적으로 이만 원과 이만 이천 원까지는 어, 직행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매집하셨다면은 어, 조금 물려 있더라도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한국알콜 어, 급등 임박해 있다. 안전벨트 확인, 넥스트비티도 안전벨트 확인, GH신소재, 레몬 다 똑같습니다. 자, 기다린자만이 어, 장대 양봉을 맛볼 수 있고 어, 다른 추천주가 아닌 어, 제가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날 때까지 끝까지 피드백을 드리고 있고 저 또한 매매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 발굴 중에 있지만은 어, 충분한 수익이 날 것 같으면은 제가 다른 종목으로 또 찾아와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수익이 나는 그런 구조를 주식신세계가 만들어 드리고 여러분들께 주식신세계를 한번 맛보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신세계였습니다. 이타 기타 문의사항들은 구독하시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차트 보고 어, 분석을 남겨드리니까 어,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신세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